여러분 반가워요. 자, 오늘 수원을 배울 겁니다. 수원을 배울 건데 저번 시간에 뭐 배웠는지 한번 볼까요? 저번 시간에는 일반각에 대한 함수각의 성질을 배운 이론을 토대로 나올 수 있는 문제풀이를 여러분과 함께 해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 뭐냐면요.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최대 최소 문제를 한번 어떤 게 나올 수 있는지를 문제를 들어갈 수도 있고요. 이론을 파악해서 시간이 없으면 몇 가지 예시 문제만 할 수도 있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보통 이런 거는 두 종류의 삼각함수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두 종류의 삼각함수가 포함되면 얘들 사인이든지 코사인이든지 사인과 코사인을 여러 가지 연관 지을 수 있잖아요. 한 종류의 삼각함수를 바꿔서 풀면 됩니다. 그래서 삼각 최대 최소 구하면 되고요. 또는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절대값 기호를 포함하는 경우는 좀 나오니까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 삼각함수를 t로 치환할 겁니다. t로 치환하는데 t의 범위가 나와야 돼요. 선생님이 항상 고일 때부터 우스갯소리 하는 말이 뭐냐면 사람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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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남깁니까? 그죠? 죽어서 이름을 남기죠. 호랑이는 죽어서 가족을 남기죠. 보통 호랑이는 먼저 말하지만 그래서 선생님이 야, 치아는 죽어서도 범위를 남긴다 하거든요. 범위를 설정을 하지 않으면 서술형 문제라든지 뭐 수행평가 또는 수능 문제, 모의고사 문제도 다 틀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t의 값을 범위를 그려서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못 그리는 학생들은 이 절대값 나오는 것도 힘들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한번. 절대값 기호는 어떤 예가 있냐면요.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습니다. y는, y는 절대값 코사인 x 더하기 빼기 삼의 최대값 최소값 구하시오. 이런 문제를 한번 정확하게 천천히 살펴볼게요. 그럼 이 삼각함수가 한 개 나오니까 코사인 x를 t로 치환할 겁니다. 자, t로 치환했네. 범위를 남겨야 된다 했다, 선생님. 맞죠? 그러면 t는 당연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겠죠. 얘가 이였다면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겠죠. 배운 대로. 그럼 얘가 어찌 됩니까? 얘가 이렇게 바뀔 겁니다. y는 t 더하기 이 빼기 삼이 있는데 이제 범위는 항상 따라다녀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이가 이해됩니까? 그러면 고등학교 어, 수학에서 나왔던, 고일 때 나왔던 절대값을 포함하는 거죠. 첫 번째 t, 얘, 얘가 영 되는 거 잡아보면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나눠야 되는데 쌤 언급하고 싶은 건 뭐냐면요. 보통 t 빨리 앞에 적죠. 얘는 이렇게 적으면 보세요. 원래는 나눠야 되는데 얘는 좀 쉬운 문제를 쌤 가져왔습니다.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경우는 이 범위에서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없죠? 그래서 항상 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 범위에서 양수죠. 그럼 그대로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y는 t 더하기 이 빼기 삼, 즉 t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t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얘를 봐가지고 제일 클 때는 그쵸? 일 넣을 때죠. 일 넣으면 최대값은 영, 마이너스 일 넣으면 최대값은 마이너스입니다.
그죠? 근데 이게 왜 그럴까? 쌤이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확장을 해볼게요. 어, 그래프를, 그러니까 쌤이 예시를 많이 들기 싫어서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설명해 볼게요. 이 그래프는 이렇게 될 겁니다. T축이고 Y축인데 T가 마이너스 이보다 클 때는 이 그래프 따져간댔죠. T 마이너스 일. 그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죠. Y축, 즉 Y절편은 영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런 걸 따라가는 거죠. 이렇게. 꺾이겠죠. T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땐 그릴 필요 없이 꺾입니다. 근데 그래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t 빼기 일이죠. 아니, 마이너스 일 넣으면 어차피 여기 마이너스 이 넣으면요. 네, 그렇죠. 똑같이 우리가 원했던 대로 그래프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얘가 무슨 말이냐면요. 아, 이거 나오니까 이 마이너스죠. 그러니까 더 작아야 되는 거죠. 오죠. 똑같을 겁니다. 왜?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어차피 마이너스 삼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꺾인다는 거죠. 근데 잘 보면 우리는 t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범위, 마이너스 일 범위, 마이너스 일 넣을 때 아까 뭐라 했죠? 마이너스 일 때 마이너스 일 했죠. 그렇죠? 마이너스 이. 여기만 시작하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그게 어디까지 하면 t는 일까지 갑니다. 일 넣으면 영이죠. 여기 범위에서만 최대 최소 물어봤기 때문에 최소는, 최대는 y를 보니까 영, 최소는 마이너스 이렇게 해결하면 된다는 겁니다. 좀 되는 학생들은 그래프 안 그려도 되고, 좀 부족한 학생들은 그래프 그려야 되고, 선생님처럼 왔다 갔다 되는 학생들은 제일 훌륭한 학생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식의 꼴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차식의 꼴이 나오는 경우는 뭐냐면요. 사인 제곱 x 더하기 코사인 제곱 x처럼 이렇게 이용해서 한 가지를 t의 값을 범위로 바꾸면 된다는 거죠. 그런 문제도 있고요. 그 다음에 유리함수 꼴로 나와서 여러 가지 분수를 바꾸는 꼴도 있다는 거죠. 이거는 선생님이 그냥 끝내기 아까운 게 이렇게 이론이 많이 나온다기보다 직접적인 문제를 통해서 풀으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시간상 이거는 많이 걸릴 수도 있고 한데 뒤에 부분이 좀 있긴 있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그냥 넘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시간을 보고 다 하든가 오늘 또 투자를 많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보면 이런 문제가 처음에 나올 수 있습니다. 삼각함수가 포함된 함수에서 이렇게 y는 방금 배운 이론 내용을 토대로 한번 해볼게요. 이 sin x 빼기 코사인 x 빼기 이분의 파이 빼기 일입니다. 자, 사인과 코사인 두 개 있는데 얘 바꿀 힌트가 보이죠? 얘는 어떻게 되냐면 코사인에 원래 빼기 이렇게 될 건데 필요 없죠. 우함수니까 그냥 이렇게 됩니다. 선생님이 얘만 따라 보세요. 얘만. 그럼 얘는 바뀌죠? 그렇죠? 일 사분면 일 바뀌 sin x 바뀝니다. 즉 얘가 어떻게 바, 아까 바뀌냐면 이 sin x 빼기 sin x 빼기 일로 바뀌죠. 즉 sin x 빼기 일로 바뀝니다. 얘는 치환할 필요도 없잖아요. 왜? 왜 치환할 필요도 없습니까? sin x의 범위는 일부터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제일 클 때는 일이죠. 일 빼기 일, 그래서 최대가 영, 마이너스 일 빼기 마이너스 이, 최소가 마이너스인 거죠. 어차피 최대 최소 구하는 문제니까. 얘가 최대값, 얘가 최소값, 얘를 의미한다는 거죠. 이해되죠? 자, 그럼 이 번 문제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 번. Y는 방금 아까 예를 들었듯이 sin x 빼기 일 빼기 이입니다. 절대값. 됐죠? 그러면 sin x를 t로 치환하면 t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선생님 너무 대충 적네요. 그죠? 자, 그러면 쟤는 y는 t 마이너스 일 빼기 이입니다. 자, 앞에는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요? t가 이게 영 되는 게 뭐냐면요. 첫 번째, t가 일보다 크거나 같거나. 두 번째, t가 일보다 작은 경우죠. 이해되죠? 음. 이 경우 양수니까 y는 t 빼기 삼이 나오고요. 이 경우는 음수 붙이니까 y는 마이너스 붙입니다. 마이너스 t에 플러스 빼기 빼니까 이게 나오겠죠. 아, 플러스 빼기니까 이게 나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건 이 두 개의 다를 다 봐야 되거든요. 그러면 헷갈리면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 헷갈리는 학생들 많을 거니까 t, y. 자, 일을 기준입니다. 일을 넣어볼까요? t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양수 올라가겠죠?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싶으나 이 올라가는 건 크게 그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 왜 없습니까? 점선했습니다. 범위가 일 넘으면 안 되니까 여기부터 그리라는 겁니다. 그럼 얘만 그리면 된다는 사실 맞죠? t가 일 넣을 때, 일 넣을 때 정확하게 보세요. 일 넣어야 됩니다. 일 넣을 때 마이너스가 똑같죠? 그 다음에 올라갑니다. 기울기 음수니까 마이너스 일까지 올라가 볼까요? 마이너스 일 넣어볼게요. 마이너스 일은 뭡니까? 영이죠. 예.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여기도 점선입니다. 왜 점선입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사실은 정확하게 이것만 나옵니다. 이것만 나온다는 거죠. 그럼 보시면 알겠죠? 최소는 마이너스 이, 최대는 영이죠. 영. y를, y를 보니까 영이죠. 영. 이해됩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것들을 풀어도 되고요. 그래서 최대값은 빨간색만 따르면 빨간색만, 그죠? y 값이, 최대값이 영. 최소값은 y 값이 동그라미 칠한 것처럼 마이너스 이 이렇게. 여러분들 아시겠습니까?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풀어볼게요. 어, 방금 말했던 요거 있죠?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에서 일이 나오는 문제랑 그리고 유리함수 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일 번 y는 이 사인의 제곱의 x 플러스 사 코사인 x 더하기 일. 얘 최대 최소. 근데 사인 제곱 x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일 빼기 코사인 제곱 x죠. 말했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x 일이니까 사인 제곱 넘기면 이렇게 된다고. 그럼 이렇게 됩니다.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 코사인 제곱 x 더하기 사 코사인 x 더하기 삼이 되겠죠. 이게 최대 최소네요. 그럼 볼게요. 코사인 x가 여러 번 나왔습니다. 그죠? 그럼 뭐라 치환합니까? t, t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이티 제곱 더하기 사 티 더하기 삼의 최대 최소입니다. 마이너스 일을 묶어볼까요? 일단 여기까지 되겠죠. 처치하면 t제곱 마이너스 이티에 이의 반 제곱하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의 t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플러스 오죠. 즉 일 콤마 오를 꼭지점 가지는데 범위를 항상 명심하셔야 되고 여기서 t축이 되겠죠. t축이고 y축이면 원래 이 그래프는 일 콤마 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위로 볼록 음수죠. y절편 직선에 영 넣으면 삼 이렇게. 그래서 이런 그래프를 가질 건데 범위 보겠습니다. 일부터 마이너스 일, 일일 때 여기입니다. 보이죠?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넣으면 이게 마이너스 팔 더하기 오, 마이너스 삼이죠. 예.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됩니다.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예를 들어서 쭉쭉쭉 해서 쭉쭉쭉 해서 이게 마이너스 삼이랍니다. 그러면 범위는 여기부터 여기니까 나올 수 있는 값이 이렇게 되겠네요. 빨간색 치는 거. x 범위에서 나올 수 있는 거 맞죠? 그럼 최대 최소니까 여기가 오였죠. 예. 그럼 뭐가 됩니까? 이 최대 최소만 적으면 되잖아요. 보이듯이 최대값은 최대값은 오, 그죠? 최소값은 밑에 보이죠? 예, 마이너스 삼. 최소값은 마이너스 삼 이렇게 이해됩니까? 자, 마지막 마지막 밑에 옆에 유리함수 한번 풀어볼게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y는 sin x 더하기 이분의 마이너스 이 sin x 더하기 오 분수함수, 즉 유리함수죠. 어떻게 하면 됩니까? 또 나왔습니다. sin x를 t로 치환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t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쟤는 어찌 바뀌냐면 t 플러스 이분의 마이너스 이티 더하기 오입니다. 여기 변형시켰던 거, 변형시켰던 거 기억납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거의 함수는 고등학교 일 학년 다 나오죠, 그래프가. 이를 묶어서, 계수를 묶어서 t 더하기 이를 만듭니다. 밑에 약분되기 위해서. 근데 마이너스 이티 빼기 사니까 오가 되려면 그렇죠. 구가 필요하죠. 잠시 넘겨볼게요. 그럼 얘는 어찌 되냐면 t 플러스 이분의 구 마이너스입니다. 즉 t축이고 y축을 가정하면 점근선은 마이너스 이, 즉 한 개, 두 개 맞죠? t축에서. 그 다음에 y축은 마이너스 이, 한 개, 두 개.
기억납니까? 이런 점근선 가지고 양수니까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건데 t의 범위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그리는 의미가 있습니까? 마이너스 뭐 작은데 의미가 없죠. 얘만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린다고요. 그럼 마이너스 일 넣어볼까요? 마이너스 일. 구 빼기 칠이죠. 마이너스 일일 때 칠입니다. 대충 그려볼게요. 칠이고요. 일 넣어볼까요? 삼 빼기 일이죠. 이렇게 그래프 된다고 이렇게. 물론 더 넘어올 수 있지만 이거 정선 처리하고 얘만 간직하게 가져와야 된다고요. 일과 칠 가지게 만든다 이 말입니다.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최대값은 칠. 일이랬죠. 최소값은 일. 이렇게 만족한다는 거죠. 물론 여러분들이 하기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치환하는 것도 어려운데 삼각함수가 나온다. 그러니까 종합적으로 나오는 거죠. 수원이 좀 방대하거든요. 근데 이것도 꼭, 꼭 알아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어려운 문제 푼다고 따라온다고 수고 많았고 다음에는 계속 좀 어려운 게 남아있습니다. 학생, 우리 학생 여러분도 이 파트는 항상 힘들었기 때문에 이 동영상을 반복해야 돼요. 다음 시간에는 삼각함수가 포함된 방정식과 부등식 중에서 당연히 먼저 방정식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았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도 뵙도록 하겠습니다.